아, 오늘은 저희가 너무 특별한 날인 게그 저희한테 여기 발리에 트랜스마트라고 굉장히 큰 놀이공원이 포함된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한테 티켓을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제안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처음으로 놀이공원을 즐기러 왔는데 음. Before something happened to us. 오, 아. 오는 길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게그 오토바이가 고장나가지고 길에 서버려가지고 고직을 불러서 와가지고 어, 위쪽 위쪽 저희가 시작하기도 전에 조금 지금 지쳐있는데 이미 오픈을? 어? 이미 16 December 16. Oh, December 16 아직 오픈한 지한 달도 안 된? 코로나로 계속 닫혀있다가 요즘에 발리에서 뭐 엄청 이거 홍보를 하더라고요 Now, so many people come to 요 저 신유. 네. 에브리원 무료 인스타그램. 그리고 <laughs> 게다가 오늘만 무료인 게 아니라 티켓을 <laughs> 총 4장을 저희가 저희한테 제공을 해 준대요. 하루에 한 장이어 가지고 저희가 총이틀을올수 있는 티켓이거든요. 엥? 엥? VIP. VIP는 저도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 담당자분을 <laughs> 만나 가지고 저희가 얘기하기로 했거든요. 여기에요, 여기. 어. 사람 아이 미씨 아이. Hello, uh we are like Yeah yeah. Okay, thank you. 이제 외국인은 5만 원. 신디는 인도네시아이니까 인한 2만 5천 원 정도. So, i foreigner use VIP, then 500 plus 250, then 750. What is meaning? VIP. <laughs> 신디가 VIP를 알리가 없죠. No, we don't pay. You see, we VIP. Like we... we VIP, but they. They give us VIP 티켓 f r e 유튜브 하니까 진짜 가끔씩 이런 점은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런데 진짜 평소에 엄두가 안 나서 무오거든요 불이 없어 가지고 뭐 거의 10만 원인데 이런데 어떻게 오겠어요? 어, 마이타. 야, 나이스 미츠, 나이스 미츠. 여기 담당자분이세요 이제? 예? 오, 오, 우리는 또 특별한 문으로 들어가네. 고마워 우선 티켓 롤러코스터를 선수있탈수있을까 제가 영상으로 찾아보니까 <laughs> 아, 엄청 무서운 롤러코스터여서 너무 무서래요 안녕하세요 한국어로 괜찮은데 별로 안좋아요 괜찮 <laughs> 아초 <laughs> 이름이 뭐요 초이예요 초이. 초이? Yeah. 저 엄마예요 엄마! 나이스 네. 우와 크다 이게 맵이구나 네. 오, 안으로 엄청 넓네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어... 검색한 이거 마다 이거 처음에 마스 어차피 저희가 다 아마 해볼 거예요. 다 촬영하고 다한 번씩 해보고 네. 그럴 거여가지고. 정해에한거그 콘텐츠는 음. 이거 플라잉 모드. 이거요. 몸을 한 것들. 근데 이거는 저희가 탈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얘가 무서워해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체스. 저 혼자만? 근데, 네, 혼자만 탈수 있어요. 꼭 타야 되는 거예요? 아, 아니면 그냥 저, 저희가 아니면, 그냥 괜찮아요. 얼마 전 촬영만 해도 상관없는 네. 거예요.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K-pop 때문에. 네. 드라마 보고. k a y so this is 예. your VIP ticket. You have to go in the VIP 음... line because you are VIP. 음. So it will be easier for you to and faster for 네. you to. Oh, okay. Right? Okay. right. 하루만 부족하구요. <laughs> 어, 하루로 부족하다고요. <laughs> 그래서 이틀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과분하나 근데 이런 대접이 스쿼지가 안 하라는 식으로. 받고 있어서 이런 것을 곳을... 게임 있죠. 근데 실내에 있는 곳은 많이 없어요. 거의 다 야외에 있고 아, 여기는 에버랜드처럼. 어 에버랜드. 예. 저 에버랜드 가본 적 있어요? 아한국에 가보셨어요? 네오 여행으로? 네. 오. 헤헤헤헤. 네. 진짜. <laughs> 신기... 네. <laughs> 저... 에버랜드, 에버랜 <laughs> <재밌어요. 웃음> 어. 야뭐 먹는 건가요? 오랑발리, 오랑발리. You from 발리? 네 yeah. no I think no the... just call me if you have something to a s or oh 어? okay okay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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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좋은 man. 시간 보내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it's d o t e one by one oh. 잠시만요 okay this is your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목소리> <목소리> 너무 과분한 대접이야 우리한테 와 여기 2층으로 또 올라가는구나 <목소리> 와 <목소리> 입구부터 so beautiful <목소리> 오늘 저희가 할 거는 결국 결론은 그냥 재밌게 놀면 되는 거예요 촬영하면서 재밌게 놀라고 그렇게 지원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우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발리 센스라고 해가지고 우와 <laughs> 진짜 오늘 좋아 주고 오늘 마음껏 즐겨 우와 오늘 인생샷 원 없이 건져 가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진짜 발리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before being in here, in here, oh, and in 그 쏘그, 쏘 와, 유니버스, 유니버스. 오 예. 여기는 이제 우주를 조금 형상화해놓은 것 같아, wow. 우주. 하나, yeah. 어, oh, 구석구석에 이런데, 와 무협. 이거 정말 정말 정말. 하 어, 이 리얼 아닌이 not e a l 오 이건 리얼? 리얼. 너, 또. 아, 이게 그대를 타면 이니 모습도 Because t h i s 이게 진짜 그대 타는 것처럼. 너무 멋다 아, 눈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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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 o t h i n a n e o p l e 오! 미고 어스텔. 이제 발리센스 입구가 끝난 거고, 위는 타이타닉. 유노 무 k 타이타닉? s h 니폴 다운 d 니 fall down in, in sea. Into the sea. The no, oh, 이렇게 배 내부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오. d 러 이게 무슨 농사야, 진짜. 이런 데가 있는 줄도 몰랐다, 진짜. My holiday s o happy. 어, 여기 한번 써봐, 지금 이탄이처럼 I'm Titanic. Titanic. 어, <laughs> I'm Titanic. 오, oh, 잘 나왔다. <laughs> 이렇게. 오. We can get this photo. Yeah, u t you have to pay. How m u c only for so one picture like this. 180. 야, 이거 필요 없어. We look around first because difficult to bring. Huh? Okay, we look around first. Yeah, then oh. to come back and then from t k a y okay, okay. Oh, in your book? <laughs> <laughs> 엘사, 엘사. She m a g i n e d to bring another to here. Oh, wow, 엄청 크다. We like A. Oh, we like A. You mean? You can b u v i p 티켓 있으면? o m here? Here is v VIP라고 먼저 태워주시네. 감사합니다. 두번 다진 없을 기회입니다, 이거는. Oh, you like real. Yeah. You r e l l i k e this because you a v e i p Yeah. <laughs> oh, this is a, a s k r o 저도 방탈출은 3면서한번도안 해봤거든요. 3 okay, uh, minutes. minutes. What is in there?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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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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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에, i e like <laughs> should l s c a p e e s c a l e s h oh o a oh oh. uh, I'm just k i d d r n g <laughs> No no no, we just follow them. We just follow them. Whoa, n t h move. o a w h o e a h Okay okay okay, we follow them. We follow them. a y okay. t o Who is <laughs> h a 이 정도 y o n g a d u s w r a d Lamarijato. We surprised m e surprised hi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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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o, o n 이제 <laughs> 이렇게 보이는가 <거야>, 이렇게. 진디어 드디어 드디어 가디어드니어어